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또 이슬람 신비주의 수피즘 또 다시 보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한 서너 번은 더 해야 이제 제 책에 언급된 이슬람 신비주의에 대한 내용들도 전체를 다 마감하지는 어렵지만 핵심적인 것들을 제가 쭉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서너 번 더 이슬람 신비주의와 그 수피즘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좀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라오스의 그 불교 상황 그리고 그 문화와 관련해서 좀 몇 차례에 걸쳐서 언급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슬람 신비주의 이 수피즘 7, 그 중에서 수피즘의 정수 지난번에 한번 했었는데요. 오늘은 신과 나누는 사랑의 언어, 그 사랑의 관점, 그거에 대해서 유명한 두 시인들, 사상가들을 통해서 그걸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에 대한 사랑의 언어. 이제 이게 수피들은 신비주의자들이잖아요. 이슬람. 그 신비주의자들이 어떻게 그 알라, 그러니까 기독교 뭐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을 어떻게 하는가. 그것이 이제 우리가 궁금하죠. 왜냐하면 그 이슬람 세계에도 평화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있는 아주 원래 내면에는 그런 게 다 있죠. 신비주의자들일수록 더하죠. 그런데 이제 정치화되고 국제적으로 이게 서로 침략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나서서 극단화되는 사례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시오니즘이 그렇고, 뭐 이슬람에서는 IS라든가 이런 극단적인 문제들을 배제하고 내면의 세계로 순수하게 들어가면 이렇게 사랑의 언어로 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출발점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슬람은 꾸란 속에서 <clears throat> 그 근거를 찾고 있어요. 그래서 꾸란 3장에 보면 말해 주어라. 너희들이 만일 알라를 사랑한다면 나를 따르라. 이거는 신을 사랑한다면 나를 따라라. 그러면 알라께서는 너희들을 사랑하고 너희들의 죄를 사할 것이다. 알라께서는 관대하시고 자비로우시다. 요한복음에도 보면 God is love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God is love. 사랑이 이제 말하자면 신의 속성이자 실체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을 꾸란에서도 말하고 있고, 그 사랑의 그 관계를 이제 이 수피의 신비사상가들은 시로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관계는 단순한 의무, 율법, 샤리아 이런 의무를 지키는 법적인 율법적인 관계를 넘어서는 단계예요. 그래서 그 출발점은 알라, 다시 말하면 신이 인간을 창조하고 세계를 창조한 이 창조와 그 피조 사이의 그 무한한 사랑의 연관관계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율법적인 요소들을 아주 중시하기도 하지만 그보다도 더 우선성인 것을 수피들은 사랑에 꼽고 있다. 그래서 꾸란에서 알라의 사랑을 받고 알라를 사랑하며 믿는 자에게는 겸손하고 이렇게 쭉 이어지는 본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수피들이 꾸란의 본문에서 알라의 사랑을 받고 또 인간이 알라를 사랑하는 그 관계에 대하여 언제부터 초창기부터 또 후대로 나아갈수록 단계적인 발전의 단계가 있어요. 그런 발전이 13세기부터 이제 수피 사상가들이 아주 점진적으로 발전하게 되는데, 7세기에 이슬람이 무함마드에 의해서 탄생한 이후 약 600년 지나서 이 정도 이제 아주 그 신비주의적인 단계로 나아갔다는 얘기예요. 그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지금까지 쭉 보아왔듯이 초창기에는 아무래도 계율을 엄격하게 지키는 금욕적인 신비주의, 금욕적이면서 신비적인 이러한 <clears throat> 출발이었어요. 그것은 어디냐? 알라에 대한 두려움 혹은 경외함, 두려움과 경외. 여기서부터 엄격한 자기 몸과 마음을 수행하는 그런 금욕주의 단계였다면 그것만이 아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단계로 가면서는 이제 하나님 알라가 우리를 너무 사랑하게 됐다는 율법적인 것보다는 더욱더 한 단계 더 나가서 사랑의 단계, 그리고 거기에서 사랑을 하다 보니 헌신을 하게 되는 그런 차원에 나가고, 거기서부터 조금 더 후대로 가면서 사랑과 헌신 좋아요. 그보다도 더 근본적인 알라 그 자체의 본성을 뚫고 들어가는 직관적 지식과 영묘한 지식, 영묘한 지식, 뭐 지눌의 사상이나 이런 데 보면은 공적영지 이런 표현도 있어요. 불교에서. 이게 공하고 고요한 상태에서 영묘한 지혜를 가지고 통찰하는 거예요. 그 직관하는. 그게 말하면 뭐 선불교에서 말하는 직지인심과 같은 견성성불과 같은 그 경지, 이걸 경절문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지름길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런 공적영지라는 지눌이 그런 표현을 하듯이 신비주의 사상에 여전히 그런 단계가 있다. 이슬람에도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지의 단계에서 이제 3단계로 나가는데, 요거를 또 우리가 힌두교의 유명한 마르가, 길, 혹은 요가, 요가나 마르가나 그 길이, 마르가는 길인데 신에 이르는 세 가지 길. 그러니까 궁극적 단계에 이르는 하나의 세 가지 길을 힌두교에서 말하잖아요. 까르마 요가, 박티 요가, 지나나 요가 이렇게 말하는데, 까르마 요가는 이제 이 사심 없는 봉사의 길, 마하트마 간디, 마하아트마 간디, 간디에게서 우리가 또 바라볼 수 있는 사심 없는 봉사의 그 까르마라는 거, 업보다는 원래 행위라는 뜻이 있어요. 그 행위를 통한 길, 요가는 합일이라는 뜻이에요. 묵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합일의 길이죠. 그런 길이 있는가 하면 박티 요가라고 해서 신앙과 사랑의 길이 있지 않습니까? 신을 사랑하고 헌신하는 그런 신실한 그 신앙의 길이 있는가 하면 그걸 통해서 목샤, 해탈, 구원, 이런 데 이른다. 그런가 하면은 아까 말한 지식의 길, 영묘한 지식, 영적인 영묘한 지식, 지나나 요가, 지나나 지혜 혹은 지식의 길로 가는 이 세 가지가 좀 유사하지 않아요? 이렇게도 비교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신에게 이르기 위한. 그러니까 신비주의 전통은 힌두적 신비주의나 수피, 이슬람의 인도의 이슬람이 특히 인도의 수피즘이 이러한 그하고도 상당히 연관성을 가지면서 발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모두 하나의 방편이죠. 그래서 첫 단계, 둘째 단계, 셋째 단계를 거치면서 역사적 과정을 또 거치면서 행위를 중심으로 하는 수행과 이슬람의 신의 법인 샤리아를 충실히 따르는 그런 단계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박티 요가처럼 신에 대한 사랑과 헌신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단계가 있는가 하면, 그거는 또 사람마다 또 그냥 신앙을 아주 신심을 똑똑하게 해서 가는 그런 사람들이 또 있죠. 예, 인도 델리, 캘커타에 가면은 아주 큰 사원인데 라마크리슈나 성교회라고, 거기 가면은 뭐 줄을 늘어서는데요. 저도 뭐 그때 한두 번을 가봤지만은 길이 그냥 수 킬로 내지는 뭐 어떤 때는 수십 킬로, 행사할 때는 크게 쫙 늘어서서 그 템플에 들어갑니다. 템플 안에 들어갈 때는 물론 맨발로 탁 신발을 벗고 그 템플로 쫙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신심, 그 신앙의 헌신을 다짐하고 그런 행위를 그 템플에 가면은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캘커타에. <clears throat> 그런가 하면은 저 남쪽, 인도의 남쪽에 내려가면 아루나찰라라고 거기 남쪽 인도, 거기에 보면 라마나 마하리시라고 하는 그 나는 누구인가 하는 유명한 그 책을 쓰고 인도의 그 진아나 요가의 최대의 성자라고 불리는 거기에 이제 가보면 또 그런 신비적 지혜의 통찰, 명상, 이런 단계를 하는 곳이 또 있어요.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이 수피에서도 이런 단계들을 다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또 그 중에서 또 대표적인 인물들이 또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거를 또 신과 인간의 관계를 사랑의 관점에서, 사랑의 심리학적 측면에서 이야기한 대표적인 사람들이 알가잘리, 그의 형제 아마드 가잘, 바로 이런 사람들이 12세기 활동을 했는가 하면 또 그 중에서 유명한 아흐마디 삼마디가 또 있고, 또 유명한 페르시아의 위대한 신 아따르 13세기, 이런 인물들이 사랑의 심리학, 형이상학적인 사랑의 심리학을 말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가장 너무나 잘 아는 이븐 아라비와 루미, 13세기 스페인 출신의 이븐 아라비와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 출신이지만 오늘날 튀르키예 거기에 정착하다가 사망한 루미, 잘랄루딘 루미의 두 사람에 대해서 오늘 잠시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븐 아라비는 아무래도 이론적인 깊이가 있어요. 수피 이론가라면 루미는 가장 그 영적인 시인이죠. 아주 유명한, 가장 널리 알려진 영적인 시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신과 인간관계에서 핵심적인 주제, 사랑이라는 주제를 어떻게 천착했는가, 이런 거를 한번 두 사람을 좀 보고 싶은데, 우선 이븐 아라비는 어떤 말을 하냐면 인간의 남녀 간의 그 성적인 사랑과 결합을 통해서 자녀를 낳듯이 신은 사랑으로 우주를 창조하였다. 아, 신은 사랑으로 우주를 창조하였다. 동양사상으로 말하면 음양의 조화로 생생, 노자로 가려면 도생일, 일생이, 이생삼, 삼생만물 이러면서 태극, 무극인 태극, 태극에서 이제 이게 두 가지로 나가는 음양으로 이제 뭐 나가서 그 다음에 합의를 해서 제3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clears throat> 음양의 관계로 또 풀이를 한다면, 여기는 이제 신이 태극이나 무극이나 이런 것이 아닌 또 다른 표현 알라죠. 이제 신이 그냥 무작정 이 세계를 만든 게 아니라 사랑으로 우주를 창조했다. 그런 것을 이븐 아라비가 이론적으로 정립을 합니다. 물론 꾸란 57편 직장에 보면 알라께서는 너희들이 하는 일을 잘 살펴보시는 분이시다. 이 진술을 근거로 해서 잘 살펴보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사랑으로 알라가 돌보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우리가 저 숲속에 혹은 꽃 속에 날아가는 나비 하나를 연상을 해보면 그 나비가 훌훌 나면서 꽃 속에 앉아서 꽃술을 이렇게 받아먹고 또 이제 나중에 또 새끼를 번식하고 또 번데기 부화도 하고 번데기가 되고 또 이렇게 생사의 유전을 거듭하잖아요. 벌도 마찬가지고 개미도 마찬가지고 이런 모든 생장 번식을 하면서 이게 가는데, 우리 그 자연 세계를 바라보면은, 그걸 자연을 우리가 사랑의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시면, 이게 너무나 평화로운 세상이었고, 제 가장 대표적인 사랑의 방식이 꽃과 나비가 아닐까. 서로 죽이고 전쟁하고 이런 관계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서 수술을 이렇게 먹고 또 나비나 벌이 수술을 해서 또 다른 데로 옮겨서 또 번식하고, 이런 지순환 관계가 이제 이런 관계이듯이 그런 디자인을 아름다운 세계, 에덴과 같은 아름다운 세계를 신이 이렇게 만들었다. 그것이 <laughs> 결국 자꾸 우리 인간의 욕망과 이런 걸 가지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렇게 되잖아요. 뭐 에덴에서 처음 아담과 뭐 가인과 아벨이 벌써 죽이면서 쫓겨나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인간의 역사는 출발부터 행복은 짧고 비극은 길게, 오늘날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고 이스라엘 가자도 그렇고, 사실 지극히 행복한 자연의 사랑과 이런 거는 짧고, 역사는 아주 이렇게 계속 전쟁의 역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루미는 동시에 하나님, 알라가 사랑만 있는 게 아니다. 신의 자비와 동시에 진노하는 신도 있다. 그러면서 이제 온화함과 엄격함 두 측면을 떠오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신은 숨겨진 보물, hidden treasure, 숨겨진 보물처럼 있다. 그 숨겨진 보물을 잘 우리가 발견을 잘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예, 그 진리를 발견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숨겨진 보물과 같은 그 신을 루미가 비유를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우주를 창조한 목적도 알라 자신의 세계를 드러내고자 함이었다는 거예요. 그 방법이 때로는 온화하게 때로는 엄격하게 자신을 내어 보였다. 신이 이 세계를 자기 정계 방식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헤겔은 절대 정신의 자기 정계로 역사를 이렇게 보고 변증법적 역사로 이해하고 얘기했처럼, 루미는 완전히 신이 이 자기를 사랑으로 이 세계를 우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엄격하게, 자식들이 말 안 들으면 이제 회초리 들듯이 엄격하게, 그것도 변증법적인 모습이 있죠. 그러면서 루미는 이렇게 또 시를 표현합니다. 그 사랑의 관계. 신의 사랑은 또 연인의 사랑에도 비유하는데, 사랑은 냄비처럼 바닷물도 끓일 수 있고 산들도 갈아서 모래처럼 변화시킬 수 있다. 바다에 가면 모래가 있잖아요. 그 모래사장도 결국은 산에서 이렇게 갈려가지고 바위가 뭐 돌이 되고 뭐 계곡을 흘러 흘러 내려면서 계속 저 아래로 아래로 최저한 모래 형태로 이제 바다에 가서 해변이 깨끗하게 모래가 되듯이 산들도 갈아서 모래처럼 변화시킬 수 있다. 이 사랑의 위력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사랑은 하늘을 100개의 조각으로 쪼갤 수도 있고, 우주의 별자리가 얼마나 많고 천국이 많습니까?
아, 표현이 멋지죠. 큰 충격으로 지구를 <laughs> 흔들어 놓을 수도 있다네. 지구가 막 지진이 일어나고도 그렇지 않습니까? 순수한 사랑이 무함마드와 짝을 이루었으니 사랑으로 인해 신은 그에게 너를 위하여 라고 말했도다. 너를 위하여. 결국 인간과 그 세계를 사랑하는 표현이죠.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 홀로 사랑의 목표가 되었기에 그는 모든 예언자들 가운데서도 선택되었도다. 그가 이제 여기서는 신입니다. 그러면서 그 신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알라 신이 순수한 사랑이 아니었다면 왜 내가 천체를 만들어 주었겠는가? 천체를 만든 것도 사랑의 동기가 있었다는 것이죠. 내가 천체의 바퀴를 높이 들어 올려서 너로 하여금 사랑의 고도를 깨닫게 하였도다. 천체의 바퀴를 높이 올려 사랑의 고도, 사랑의 그 높은 순도 높은 고도를 깨닫게 하였도다. 계속 이렇게 신이 루미가 시를 쓴 거예요. 신은 그리고 또 창조의 동인이다. 근본적인 원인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제1원인을 말을 했듯이 창조의 동인은 사랑이다. 이렇게 보았어요. 그래서 사랑이 온 세계에 충만하고 만물은 그 사랑의 힘으로 생존과 파괴, 모든 행위의 일체가 사랑으로 살고 또 죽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또 유동하고 창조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친구라는 제목으로 루미가 신과 인간 사이의 그 사랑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긴 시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친구를 찾아야 하는 것이 연인이 해야 할 일. 홍수처럼 얼굴과 머리를 휩쓸고 그의 강물 속으로 흘러가야 할지니. 그이라는 게 신이에요. 친구도 신이고 그이의 강물 속으로 흘러들어가야 할지니 그의 자신은 찾고 있어도 우리는 그 그림자와 같을 뿐이다. 우리가 하는 모든 언어와 이야기들은 온통 친구의 이야기뿐이로다. 친구, 그러니까 신의 이야기죠. 물이 그이의 시내로 흘러들듯이, 물이 그러니까 그 신의 거대한 신의 물로 흘러들어가면 우리는 때때로 그 신의 물 속에서 즐거워하고, 물이 물병에 갇히듯이 우리는 때때로 덫에 걸리기도 한다고. 그이가 생각의 국자로 휘저을 때에, 국자니까 냄비 뭐 국을 끓이는 거죠. 우리는 다시 냄비 속에 당근처럼 익혀지나니 그것이 친구가 하는 일이라고.
그이는 그의 입을 우리의 귀에 대고 속삭이고, 그러니까 알라가 우리의 귀에 대고 속삭이는 거죠. 친구처럼. 우리의 영혼은 재빠르게 그의 향기를 맡는다고. 그이는 영혼 중에 영혼처럼 다가와 떠남없이 떠난다네. 떠나지 않은 떠남, 떠나더라도 떠나지 않는 거죠. 아직도 나는 그 친구의 원수가 된 영혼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다네. 그 진실한 영혼은 그 친구와 원수가 될 수가 없죠. 그이는 그대를 머리털처럼 연약하게 만들면서 농락하듯 녹여줄 것이지만, 우리를 연약하게 머리털처럼 만들어주지만 그대는 친구의 머리털 하나를 위해 이성과 저성을 뛰어다닐 필요가 없다네. 우리가 그럴 이유가 없고 또 그럴 필요가 없다. 우리는 앉아서 친구의 음성을 들을 뿐이죠. 신의 음성을 들을 뿐이에요. 친구는 그대여, 친구여 그대는 어디에 있는가 라고 이렇게 음성을 우리는 들을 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여전히 흥에 취한 채, 그런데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흥에 취한 채 친구의 길에 서서 비둘기처럼 구구대고 있다네. 뭔가 조잘조잘 하고만 있는 거예요. 불행한 모습과 추한 생각들은 게으른 본성에서 나오는 것이지 결코 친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네. 그 친구의 그러한 그 신의 그러한 본성이죠. 신의 본성에서는 이런 추하거나 불행한 모습이 없다. 그러므로 어떻게 돼? 조용히 침묵하게 하게나. 그리하여 그의 자신이 그이를 설명하도록, 그의 자신이 그이를 설명하도록, 신 자신이 신을 설명하도록, 이런 말이에요. 그대가 어이 어이 하면서 부르는 냉담한 소리가 그이가 부르는 어이 어이 소리와 무슨 관계가 있단 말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어이 어이 하는 소리하고 신이 어이 어이 하는 소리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예, 그러면서 우리는 침묵 속에서 그 신이 말하는 그 신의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본 그이와 그 친구는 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이가 신의 물 속에 흘러가는 그 신의 세계 속에 우리가 들어가서 즐거워할 수는 있는 것이죠. 그리고 친구는 우리를 또 늘 부드럽게 해주지만 우리가 신에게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할 수는 없는 <laughs> 입장이에요. 그래서 침묵 속에서 그이를 만나라. 그러니까 뭐 말로 구구 비둘기 구구구구 하듯이 뭐라고 뭐라고 많은 그 이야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자기 각자의 흥에 취해가지고 자기 잘난 속에서 신을 이야기하겠죠. 예.
온갖 형태로 신을 막 자기 원하는 대로 신을 이용하거나 끌어붙여서 사이비도 생겨나고 아주 온갖 왜곡된 개념으로 말을 하죠. 그렇지만 침묵하고 그 속에서 신이 직접 음성을 자기를 설명할수록 들어라. 그렇지만 그 신은 우리 주변을 맴돌면서 떠나 있는 것 같지만 아까 떠남없는 떠남이라고 그랬잖아요. 떠나지 않는 친구. 우리 내면에서 항상 우리의 소리를 듣고 있다는 얘기고 대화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 그의 소리를 들으며 끝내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제 신의 사랑을 이런 식으로 쭉 얘기했는데 오늘 일부만 제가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뭐 간단한 결론을 이야기한다면 삼위일체적인 그 수행, 사랑, 지식 이 세 가지가 필요하다. 처음에 금욕적 수행의 단계가 있어서 그 다음에는 헌신과 사랑의 길로 박티 요가처럼 또 나아가다가 또 더 나아가서는 궁극적으로 신과의 내면의 소리를 통해서 신과 하나가 되는 지식적 전하나 지혜의 직관적 통찰이 요망되는 거다. 시대가 지나가면서 강조점의 차이에는 초기는 금욕적 수행으로서 나가다가 신앙의 헌신에 왕성한 길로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더욱더 지혜의 길을 추구하는 그런 흐름은 이렇게 각자 강조점의 차이로 달랐을 뿐이지 결국은 모두가 다 삼위일체적인 차원에서 수행을 하면서 동시에 사랑을 하면서 동시에 직관적 통찰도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침묵이 필요한 시대다. 그러면서 숨겨진 보물, 아까 신은 숨겨진 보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보물이 뭐겠어요? 다른 말로 좀 더 세속화시켜버리면 신은 진리다 말이죠. 간디의 말처럼 진리의 소리를 듣고 그 친구와 하나 된, 그 친구는 진리죠. 내 내면에서 음성으로 들려주는 친구, 내 내면에서 음성으로 들려주는 정의, 내 내면에서 음성으로 들려주는 진정한 사랑, 그 진리, 그것을 듣고 진리와 하나가 되어 우리의 삶도 그렇게 실천적으로 이어지면 삼위일체적인 수행자가 되겠지요. 예, 오늘 이것으로서 짧지만 시 몇 편을, 루미의 시 몇 편을 통하여 우리가 신과 인간의 사랑의 대화, 신과 인간이라 했지만 진리와 나와의 대화라고도 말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이어서 구체적으로 신과 함께 나누는 사랑의 춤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